찬송가 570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570장 찬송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21절까지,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21절까지 구약성경 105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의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빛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를 건넌 후에 광야로 접어든 내용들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지나온 출애굽의 여정을 살펴보면 이제 홍해를 이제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담 광야, 수르 광야를 이제 들어오게 됐죠. 이제 그곳에 이제 마라를 지나서 엘림에 진을 쳤다 하는 게 어제까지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다 이제 엘림에서 충분히 쉬고 진을 치고 머물러 있다가 이제 그들이 이제 이동을 해서 들어온 것이 이제 신광야라는 이제 곳입니다. 신광야에 들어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마라에서 물 때문에 이제 불평을 했다면 이제 신광야에서는 먹을 것 때문에 불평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신광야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제 좀 구분을 좀 해보면 먼저 1절에서 5절까지는 이제 신광야에 들어왔을 때 식량이 떨어지고 식량난으로 인해서 원망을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6절부터 12절까지는 만나와 고기를 공급해 주실 것을 예고해 주십니다. 그리고 13절에서 16절까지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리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7절에서 21절까지는 하나님 만나를 내리셨을 때 그날 필요한 것만 거두라 했는데 불순종한 자들도 있고 그대로 순종한 자들도 있었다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늘 신광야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먹을 것이 떨어지고 이제 식량난으로 인해서 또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1절에 보면 어제 살펴본 엘림을 떠나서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렀다 그랬고, 날짜적으로 보면 애굽에서 나온 지 둘째 달 15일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보름 되었다는 얘기죠. 자, 그동안 이제 오아시스가 있었던 엘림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다시 이제 광야로 이동을 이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그랬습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원망이 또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홍해에서 기적을 체험하고 3일 만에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마라에서 쓴물을 단물로 바꿔준 걸 체험했습니다. 자, 그런데 또 조금 지나서 엘림에 와서 그 엘림을 지나서 신광야에 들어와서는 먹을 게 없다고 불평하기 시작하고 원망합니다. 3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 문제가 해결되니까 이제는 고기와 떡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이제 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무교병을 먹고 만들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 누룩이 없는 그냥 반죽을 그냥 그대로 말린 겁니다. 그대로 이제 반죽을 누룩 없이 말렸다는 것은 상하지 않는 거죠. 효소가 없기 때문에 발효가 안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오랫동안 보관이 이제 용이했던 겁니다. 아마 그들은 아마 할 수 있는 대로 식량을 많이 이제 준비해 가지고 나왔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출애굽한 지 한 달 보름쯤 되니까 이제 모든 식량이 다 떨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 굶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을 하고 이 굶주림에 지쳐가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그들이 생각해낸 것은 뭐냐면 애굽에 있을 때는 비록 종살이는 했지만 고기 가마 곁에서 배불리 떡을 먹었던 때가 있었는데 이걸 이제 자꾸 비교를 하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불평을 하는데 사실 해서는 안 될 불평들을 해버리고 만 거죠. 그러면 자유고 해방이고 출애굽이고 약속의 땅이고 가나안 땅이고 난 모르겠고 지금 당장 배고파 죽겠으니까 차라리 하나님이 거기서 종살이 하다가 거기서 하나님 나를 죽였으면 차라리 배고픈 거는 내가 안 당했을 텐데 이게 뭐냐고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 굶주려서 죽게 만드는 거냐고 이러면서 이제 막 불평을 하는 거예요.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 건져줬더니 보따리 내놓는다는 식으로 이렇게 겨우 막 부르짖어서 애굽에서 못 살겠다고 막 부르짖어서 기도했던 걸 들으시고 건져냈더니만 이제는 이제 뭐 먹을 게 없다고 이렇게 불평을 하는 거죠. 이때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4절 이하에 나옵니다. 4절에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들의 배고픔의 문제를 그들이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해결해 주겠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들이 무교병으로 유효기간이 긴 애굽에서 나올 때 준비해 온 것을 다 먹고 다 끝이 났다면 이제 하나님의 방법으로 새롭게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서 일용할 것을 거두게 하시겠다 약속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양식을 내려주시면서 시험하시겠다는 거예요. 5절에 보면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먼저 우리가 4절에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두라 그랬어요. 그러면 일용할 것을 거두라는 것은 그날 그날 필요한 만큼만 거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고 뭐 내일 거, 한 달 다음 거 막 거두지 말고 내일은 하나님이 내일 내려주니까 오늘 것만 거두라 하는 거예요. 단 여섯째 날에는 갑절을 거두라 그랬어요. 자, 그 이유는 일곱째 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에 안식일 날은 만나도 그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섯째 날이 되면 아, 내일은 만나가 안 내리지. 그러니까 내일 것까지 거두어야지. 이렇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내일은 내일 또 내려줄 거니까 일용할 것만 거두고 욕심을 부리지 않는지, 아니면 안식일 전날에는 안식일에 안 내릴 것을 또 믿고 갑절을 거둘 것인지, 이거를 하나님이 만나를 통해서 시험하시겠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이제 모세가 또 아론과 백성들에게 또 전달합니다. 그래서 6절부터 12절에 보면 만나와 고기를 공급하실 것을 이제 전달하면서 예고하죠. 4절 5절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라면 6절 이하는 이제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6절 7절을 보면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어요. 그럼 저들은 지금 먹을 것 때문에 불평을 했잖아요. 그러면 전달을 할 때 그래 저녁에는 메추라기 먹을 거고 아침에는 만나를 먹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쉽게 알아들을 텐데, 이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야. 너희들이 심지 않은 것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먹게 될 텐데 그 과정을 통해서 먼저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그리고 또 그것을 먹게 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줄 알아야 돼. 이렇게 이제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7절에 보면 좀 두려운 말씀을 합니다. 자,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하는 소리, 우리의 기도하는 소리도 들으시지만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부정적인 이야기하는 소리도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9절에도 보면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여기도 보면 똑같이 동일하게 나오는 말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우리가 원망하는 소리 하나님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를 먹이고 여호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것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대로 알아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원망하는 것을 듣고 준다라는 겁니다. 먹을 것을 이야기하면서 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여기도 보면 또 하나님의 원망을 들으셨다 그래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표면적으로는 모세에게 원망을 한 것이지만 그들의 마음 심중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원망이라는 겁니다. 그럼 오늘 말씀 보면 7절, 8절, 9절, 12절 계속 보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하는 말을 들으셨다. 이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럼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말로 표현한 것만 들으시는 분이 아니죠. 우리 마음에 품은 생각까지도 다 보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어떤 생각을 품는지, 우리가 말로 어떤 말을 내뱉고 살아가는지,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보시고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삼가하면서 언행심사를 행해야 합니다. 또 저녁에는 고기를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겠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지만 하나님은 다 알아서 예비하고 계셨는데 그거를 믿지 못하고 그렇게 또 원망하냐, 이런 의미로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도 습관적으로 요즘에 원망과 불평과 또 짜증, 또 염려 이런 마음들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면서 우리가 그런 마음들을 다 제하여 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임재를 살짝 보여주시는 장면이 나와요. 10절에 보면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 구름 속에 어떤 영광스러운 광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들을 지켜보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심을 드러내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구름 속에 나타난 이 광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너희들이 앞으로도 살아가면서 구름을 보고 그 속에 비추어진 광채를 보게 될 텐데, 그때마다 너희들이 무슨 생각을 품든 무슨 말을 하고 다니든 어떤 행동을 하고 다니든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시고 너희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라 하는 징표로 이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12절에 보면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 떡을 먹고 배불리 먹게 될 때마다 너희가 하나님을 기억해라 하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13절에서 16절까지는 지금까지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달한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13절, 14절을 보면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녁에는 고기를 먹으신다는 것이 이 메추라기를 진에 내리게 해서 잡아먹게 하셨다는 것이고, 또 아침에는 떡을 배불리 먹게 하시겠다는 것이 만나를 내려서 그것으로 떡을 만들어 먹게 하시겠다 하는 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이 되면 특히 진 주위에 이슬 같은 것이 내리는데 그것이 내렸다가 마른 후에 작고 둥근 것이 서리처럼 남게 되었다. 그것도 뭐 곡식의 모양으로 이렇게 엉글엉글하게 이제 되었다는 것이죠. 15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그러니까 그들이 이렇게 보니까 뭐 하늘에서 뭐가 내렸는데 이건 눈도 아니고 우박도 아니고 그리고 그들이 뭐 봤던 곡식도 아닌데 뭔가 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 이게 뭐냐 그랬을 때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만나라는 의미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도대체 이게 뭐냐, 우리가 한 번도 못 보던 건데 그랬을 때 이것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다. 그리고 이것이 무엇이냐를 또 히브리어로 발음하면 만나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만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자, 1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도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리신 것은 일용할 양식으로 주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은 매일매일 그날그날 필요한 양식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으로 거둔다는 것은 그날 필요한 만큼만 거두면 된다는 거예요. 단 뭐 어떤 형편이든지 거두러 나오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식구들 숫자대로 대표로 거둬도 되는데 조건은 한 사람당 한 오멜씩 거두라는 거예요. 밑에 각주를 보면 한 오멜이 약 2리터 정도라고 했는데 어쨌든 이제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한 사람당 한 오멜씩의 분량만큼만 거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이런 말씀이 주어졌을 때 저들은 어떻게 했는가, 순종하기도 하고 불순종하기도 했는데, 자, 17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말씀대로 만나를 거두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17절, 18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시면서 일용할 만큼만 거두게 하신 것은 우리가 평생 하나님만 신뢰하고 살아갈 수 있는가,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또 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시험하면서 훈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거두어도 소용이 없고 적게 거두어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는 하나님의 원리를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면 늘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죠. 특별히 욕심을 부리지 못하도록 절제하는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19절에 보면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랬어요. 그러니까 남으면 아침까지 자연적으로 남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침까지 남겨둘 만큼 욕심 부려서 많이 거두지 말고 딱 그냥 저녁 때 먹을 것까지만 그렇게 거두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욕심을 제어하는 게 쉽지 않죠. 그래서 20절에 보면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그랬어요. 그들이 욕심이 생기니까 막 욕심껏 막 거두어서 두었는데 아침까지 다 못 먹는 거죠. 못 먹고 내버려 두니까 이게 오히려 해가 되는 겁니다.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뭐 가지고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제 경험하고 나면 사람들은 다시는 욕심을 부려서 거두어 들이지 않게 되죠. 왜냐하면 욕심 부려서 거둬놔봐야 버러지만 나고 냄새만 나고 아무 쓸모가 없고 해로우니까. 그래서 처음에 모세는 이렇게 불순종한 자들을 보면서 노를 발하였다 그래요. 하나님께 순종할 것을 촉구한 거죠. 그래서 21절에 보면 만나에 대한 특징을 또 이야기합니다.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그랬어요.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해 나가는 겁니다. 자, 아침마다 필요한 만큼만 거두었고 지면에 내렸던 만나는 해가 쬐기 시작을 할 때 쓰러져 없어졌다. 그러니까 녹아 없어지고 사그라졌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고 훈련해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를 지나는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의 소유가 우리의 미래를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미래와 노후를 보장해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소유를 붙잡고 미래를 든든하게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미래를 보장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신명기의 말씀이 사실은 뭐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이 만나를 통해서 이렇게 훈련하시는 사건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나오면서부터 계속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했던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틈만 나면 또 원망하고 불평하기가 쉽습니다. 행여라도 우리의 무의식 가운데라도 이런 원망과 불평과 불신앙의 모습이 생기지 않도록 늘 우리 자신을 살폈으면 좋겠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일용할 양식 매일매일 필요한 은혜를 공급해 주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너무 미래에 염려하지 말고 또 세상 것에 집착하지 말고 하나님 약속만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먹을 것이 떨어지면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를 따라 엘림으로 인도하시고 때를 따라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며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는 분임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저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 훈련을 하면서 비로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는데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 훈련이 부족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저들의 과오와 잘못들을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따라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채워주시는 것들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고 내일 것은 내일 염려하고 오늘 필요한 것 오늘 채워주신 하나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도 온전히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